출애굽기 제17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주의 명령에 따라 신 광야에서 떠나 자기들의 여정대로 이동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거기에 백성이 마실 물이 없으므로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거기서 백성이 물로 인하여 목마름에 백성이 모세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으로 하여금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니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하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강을 치던 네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보라, 내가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너를 마주보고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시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의 이름을 마사와 브리바라 하였으니 그 까닭은 이스라엘 자손의 다툼 때문이요 또한 그들이 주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아니 계신가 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사람들을 택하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하매 여호수아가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러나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밑에 놓아 그로 하여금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의 손이 해가 지도록 그대로 있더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찌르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으로 삼고 또 여호수아의 귀에 그것을 말하라. 이는 내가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철저히 없앨 것임이라 하시니라. 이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였으니 그 까닭은 그가 이르기를 이는 주께서 맹세하시기를 주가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음이라 하였기 때문이더라. 제18장. 모세의 장인이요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께서 모세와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 곧 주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신 일에 관하여 들으니라. 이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전에 돌려보낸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녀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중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타국에서 외국인이 되었다 하였음이더라. 다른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사 파라오의 칼에서 나를 구원하셨다 하였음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함께 광야에 있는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을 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이르되 그대의 장인 나 이드로가 그대의 아내와 또 그녀와 함께한 두 아들을 데리고 그대에게 왔노라 하니라. 이에 모세가 나가서 자기 장인을 맞아 경의를 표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잘 지냈는가 묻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니라. 모세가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자기들에게 임한 모든 고난과 또 주께서 자기들을 구해 주신 일을 다 자기 장인에게 고하매 이드로가 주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에서 구해 내시려고 베푼 모든 선하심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이르되 주를 찬송하리로다. 그분께서 너희를 이집트 사람들의 손에서와 파라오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 밑에서 건져내셨도다.
이제 내가 주께서 모든 신들보다 크심을 알았으니 이는 그들이 교만하게 행한 일에서 그분께서 그들 위에 계시기 때문이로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을 위하여 번제 헌물과 희생물을 취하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빵을 먹으니라. 다음날 모세는 백성을 재판하고자 하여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섰으므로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도대체 무엇이냐? 어찌하여 그대는 홀로 앉았고 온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대의 곁에 섰느냐 하니, 모세가 자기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내게로 와서 하나님께 여쭈려 함이니이다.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니 내가 이 편과 저편 사이에서 재판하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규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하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행하는 일이 좋지 아니하도다. 그대와 또 그대와 함께한 이 백성이 다 분명히 지치리니 이는 이 일이 그대에게 너무 무겁기 때문이라. 그대가 이 일을 홀로 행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내가 그대에게 조언을 주리니 하나님께서 그대와 함께 계실지로다. 그대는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 쪽을 향하고 사정들을 하나님께로 가져가 그들에게 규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그들이 마땅히 걸어야 할 길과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그대는 또 온 백성 중에서 능력이 있는 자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고 탐욕을 미워하는 자들을 예비하고 백성 위에 세워 1000명의 치리자와 100명의 치리자와 50명의 치리자와 10명의 치리자로 삼아 그들로 하여금 언제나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문제이면 그들이 그대에게 가져올 것이나 작은 문제는 그들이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그대와 함께 짐을 지을 것인즉 일이 그대에게 쉬우리라. 그대가 만일 이 일을 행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대에게 그리하라고 명령하시면 그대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온 백성도 자기 처소로 평안히 가리라 하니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가 말한 대로 다 행하여 온 이스라엘에서 능력 있는 자들을 택하고 그들로 하여금 백성의 우두머리 곧 1000명의 치리자와 100명의 치리자와 50명의 치리자와 10명의 치리자로 삼음에 그들이 언제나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사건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자기 장인을 떠나가게 하니 그가 길을 떠나 자기 땅으로 돌아가니라. 제19장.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석 달째 되던 때에 바로 그날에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으니 이는 그들이 르비딤에서 떠나 시내 사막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산 앞에 장막을 쳤음이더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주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게 말하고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고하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한 것과 또 내가 독수리 날개에 너희를 실어 내게로 인도한 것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참으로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모든 백성들보다 뛰어난 특별한 보배가 되리니 이는 온 땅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 또 너희는 내게 제사장 왕국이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되리라. 너는 이 말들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이에 모세가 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내놓으매 온 백성이 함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니 모세가 백성의 말을 주께 전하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짙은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한 것은 백성으로 하여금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듣게 하려 함이며 또한 영원히 너를 믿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니 모세가 백성의 말을 주께 고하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거룩히 구별하라.
또 그들로 하여금 옷을 빨게 하고 셋째 날을 예비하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주가 온 백성의 눈앞에서 시내산 위로 내려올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그 사방에 경계를 정해주고 이르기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산에 오르거나 산의 경계에 접근하지 말지니 누구든지 산에 닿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그에게 손을 대지 말고 오직 그런 자는 반드시 돌로 치거나 화살로 관통시켜 죽일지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지 못하리라. 나팔을 오랫동안 불거든 그들이 산에 이를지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거룩히 구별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셋째 날을 예비하고 너희 아내에게 가까이 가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천둥과 번개와 짙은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영에 있는 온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려고 백성을 데리고 진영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섰더라. 시내산이 온통 연기로 자욱하니 이는 주께서 불 가운데서 그 위로 내려오셨음이더라. 그 연기가 화로의 연기같이 위로 올라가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오랫동안 나며 점점 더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께서 그에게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주께서 시내산 곧 그 꼭대기에 내려오시고 산 꼭대기로 모세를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에게 명하라. 그들이 자세히 보려고 돌파하여 주께로 오다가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죽을까 염려하노라. 또 주께 가까이 오는 제사장들로 하여금 스스로를 거룩히 구별하게 하라. 주가 그들을 향해 돌격할까 염려하노라 하시니 모세가 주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여 말씀하시기를 산 주변에 경계를 정하고 산을 거룩히 구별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하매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으로 하여금 돌파하여 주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향해 돌격할까 염려하노라 하시니라. 이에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말하니라. 제20장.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이집트 땅 곧 속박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주 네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취하지 말라. 너는 너를 위하여 어떤 새긴 형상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모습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이는 나 곧 주 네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니 나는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아버지의 불법을 자손들에게 벌하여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명령을 지키는 수천의 사람들에게는 긍휼을 베푸느니라. 너는 주 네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취하지 말라. 이는 주가 자신의 이름을 헛되이 취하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할 것임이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네가 수고하고 네 모든 일을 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주 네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나그네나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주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주 네 하나님이 네게 주는 땅에서 네 날들이 길리라.
너는 살인하지 말라. 너는 간음하지 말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라. 너는 네 이웃을 대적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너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소유 중 아무것도 탐내지 말라. 온 백성이 천둥과 번개와 나팔 소리와 연기나는 산을 보므로 그들이 그것을 볼 때에 이동하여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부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염려하나이다 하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은 너희를 시험하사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짙은 어둠으로 가까이 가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된 신들을 만들지 말며 또 너희를 위하여 금으로 된 신들을 만들지 말라. 너는 내게 흙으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너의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과 양과 소를 희생물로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록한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만들고자 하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이는 네가 돌 위에 네 연장을 들면 그것을 이미 더럽게 한 것이기 때문이니라. 너는 계단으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지니 이것은 네 벌거벗음이 그 위에서 드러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신약전서 마태복음 제15장 그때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그들이 빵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또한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이르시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무엇이든 내가 드려 부모님을 유익하게 할 것이 예물이 되었나이다 하기만 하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아도 의무를 면제해 받으리라 하여 너희 전통으로 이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무효가 되게 하였음이로다. 너희 위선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대해 잘 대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거니와 사람들의 명령들을 교리로 가르치니 내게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또 예수님께서 무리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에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실족한 것을 아시나이까 하니 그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지 아니하신 초목마다 뿌리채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눈먼 자들을 인도하는 눈먼 지도자로다. 눈먼 자가 눈먼 자를 인도하면 둘 다 도랑에 빠지리라 하시매 베드로가 그분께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밝히 말씀해 주옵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닫지 못하느냐? 무엇이든지 입안에 들어가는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행, 도둑질, 거짓 증거, 신성 모독이기 때문이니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거니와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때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보라, 어떤 가나안 여자가 그 지방에서 나와 그분께 소리질러 이르되 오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 내 딸이 마귀에게 몹시 시달리나이다 하되 그분께서는 그 여자에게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와서 간청하여 이르되 그녀가 우리를 따라오며 소리를 지르오니 그녀를 보내소서 하거늘 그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그때에 그녀가 와서 그분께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니 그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하시매 그녀가 이르되 주여 참으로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하시매 바로 그 시각부터 그녀의 딸이 온전하게 되니라. 예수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바다에 가까이 이르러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자와 눈먼 자와 말 못하는 자와 불구자와 다른 많은 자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두매 그분께서 고쳐 주시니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며 불구자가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자가 걸으며 눈 먼 자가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때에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이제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사흘이 되었음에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도다. 그들이 길에서 쓰러질까 염려되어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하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이르되 우리가 이 광야 어디에서 이 큰 무리를 배부르게 할 만큼 많은 빵을 구하리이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7개와 작은 물고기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그분께서 무리에게 명령하사 땅에 앉게 하시며 빵 7개와 물고기를 취하사 감사드리시고 나누어 자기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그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나누어 준 음식 중에서 남은 것을 7바구니 가득 거두었으며 먹은 자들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남자만 4,000명이었더라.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막달라 지방으로 들어가시니라. 아멘.